네, 안녕하세요. 제가요, 그, 이제 동영상 또 착, 삭제했잖아요. 자꾸 삭제한 점은 되게 죄송한데요. 제가 그럴 수밖에 없어요. 어, 구독자도 막, <laughs> 구독자도, 어쨌든 구독자도 별로 없고요. 그래가지고, 제가, 네. 근데요, 제가 오늘이나 내일, 그, 제 교환했다고 했잖아요. 그 언니, 캔디 언니랑. 그래서 교환을 했는데요. 제가, 음, <clears throat> 무슨 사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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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정 때문에 어쨌든 간에 못 보내줬어요. <clears throat> 해가지고, 언니 근데 되게 착해요. 괜찮다고, 괜찮다고 막 그래가지고 엄청 착해. 저 진짜 그런, 음. 아니, 솔직히 말해서 그때 화낼 줄, 화낼 줄 알았거든요. 제가 뭐, 무슨 사정 때문에 별로 좀 못 보냈었거든요. 오늘 보내려고. 그래서 좀 화낼 줄 알았는데 싸울 줄 알고 했는데 어, 언니가 괜찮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완전 깜짝 놀랐어. 그렇게 천사가. 하, 엄청 엄청 목소리도 짱 예쁘고요. 엄청 예쁘거든요. 저 진짜 기대돼요. 제가 첫 교환, 교환은 첫, 첫 교환이거든요. 제가 뭐지? 소리다님이랑 교환하기로 했는데 사기당했어요. 그래서 연락도 통 안 되고 해서 그냥 사기당한 걸로 알고요. 근데 캔디님 되게 좀 믿음직스럽다 해야 되나? 그렇더라고요. 전화번호도 다 알려주고 해서 연락도 되게 쉽지 않고 엄청 잘 받아주고 학교 아닌 이상에는 학교랑 학원 아닌 이상에는 그래가지고 엄청 엄청 기대돼. <laughs> 어쨌든 음, 여태까지 공지였습니다. 안녕.